Hi 인도네시아. 네. 팬이에요. <laughs> 민식이. 민식스, 민식스. 저도 어, 오늘 지금 이제 오랜만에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안전 운행하십시오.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근데 어, 유튜브랑 이런 걸 좀 열심히 했어야 됐는데 계속 음, 여러 또 추석도 있고 막 쉬고 이래서 이젠 또 업로드를 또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에 또 이렇게 좀 그걸 음. <laughs> 사고 다발 지역. 네, 지금 아직 움직이지 않고 있어서 네, 신호가 다시 걸리면 다시.
와우. 보고 싶었는데. 아, 네. 빨리빨리 <laughs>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네. 이제 이제부터 더 많이 조금 같이 함께 하는 것들을 조금 많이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 유튜브. 유튜브 뭐 큐 앤 에이나 리뷰하는 거 제가 조금 했었는데, 근데 너무 리뷰만 하는 것보다는 제 일상이나 이런 것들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최근에 처음으로, 처음으로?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아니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추석 브이로그. 근데 뭔가 정리도 되고 뭔가 이렇게 이제 뭔가 다 끝날 때쯤 또 이렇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또 저를 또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자금인, 자그마한 소통의 <laughs> 시간 갖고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항상, 함께 보내는 게 거의 다여서, 네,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예. 음. 네, 안전운전하고 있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 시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채팅창을 거의 보지 않아요. 네, 저는 거의 앞만 봅니다. 신호가 잡혔을 때만 볼 거예요. 네. 음. 아, 같이 드라이브 하는 것 같아서 괜찮나요? 그럼 다행이고. 네. 음, 감사합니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네. 힐끔힐끔 보게 돼, 약간. 어쩔 수 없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뭐, 약간 그런, 뭐라 그래야지?
잠시 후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집에 가는, 음. 아, 요즘 너무 조용했죠. 아, 요즘 뭐 했냐면, 추석 보냈고, 추석 끝난 다음에도 조금 집에 조금 있었어서, 어, 뭔가 가정에 충실했다고나 할까? <laughs> 뭔가 가정에 충실한 느낌이었어요.
음, 어, 필리핀에서 수업을 들으러 가고 싶다고. 어, 어, 필리핀, 아, 뭐, 춤을 못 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잘 추려고, 배우려고 수업을 듣는 건데, 좀 못 추면 어때요? 뭐, 요즘 아무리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뭔가 또 색다른 춤이라는 게 저는 에너지를 공유한, 공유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의 에너지를 또 이렇게 공유해서 또 뭔가 즐거운 에너지와 뭔가 색다른 에너지를 받고 싶으시다면 또 이렇게 와서 수업을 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저의 생각이긴 하지만, 네. 그렇답니다. 아, 평균 구십 도로인데 지금 제가 육십으로 가고 있어요. 육십. 제 주위로 차들이 엄청 쌩쌩 달리고 있는데 저는 정말 안전운전하고 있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늦게 달려도 민폐인가?
요즘 제일 즐겨 듣는 노래, 아, 요즘 제일 즐겨 듣는 노래는 뭐가 있냐면, 어, 그거, 음, 하얀 나비라고, 그, 영화에서 나온 노래인데요. 그, 영화에서 나온 노래인데, 음, 너무 가사도 좋고, 노래도 너무 좋아서 제가 요즘 잘 즐겨 듣고 있는 노래입니다. 네. 하얀 나비. 어, 배우가 부른 거예요. 영화 안에서? 영화에서? 예. 나중에 노래를 한번 노래방 가서 꼭 불러보고 싶은 노래? 요즘? 네. 약간, 뭐 약간, 아, 또 노래 부르라고 하는데, 어, 안 넘어가죠. 네. 넘어가지 않습니다. 어, 쉽게 넘어가지 않아요. 어, 그 노래 뭔지 아시나요? 근데 이 노래 계속 들으면은 너무, 너무 그 가사 뜻이나 이런 것들이나 너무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요. 음. 음, 네. 넘어가지 않죠. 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 운행하십시오.
어, 우중이는 진짜 어떻게 척하면 척하고 이렇게 들어오지? 너무 신기해. 우중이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잠시 후 시속
또 좋아하니까 우중이를 한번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
와우.
와우. 제가 우중이한테 한 거예요, 우중이한테. 아, 제가 가끔씩 우중이한테 그러거든요. 우중이가 너무 저한테 달라붙으면은, 네. 제가 한 번씩 그래서, 네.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네. 어, 혹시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네.
네, 이제 집으로 가야 돼서, 네, 집으로 가야 돼서 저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한번 이샤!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끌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데 끄진 않을 거고, 네, 이렇게 음, 켈리, 켈리. 음. 음. <laughs> 우중이 참, 네, 우중이가, 네. 음. 집까지 <laughs> 같이 걸어가요. 음. 전 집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차를 대놓고. 차를 대놓는 곳이랑 조금 거리가 있어서요. 네. 걸어가고 있어요. 음.
네, 좀 거리가 있어요. 네, 거리가 있어서 좀 걸어야 돼요. 네, 집에서 조금 더 멀리 좀 돼요. 그래서 집 가는 동안만, 네, 할게요. 원래는 그, 저, 그, 킥보드? 킥보드라고 해야 되나? 그, 네. 그런 걸 타고 항상 집에 가는데, 또 그러려면 또 라방을 꺼야 돼서, 라방을 끄지 않고, 네, 지금, 네. 어, 여긴 스튜디오인가? 네. 마스크, <laughs> 마스크 쓰시니 멋있어요 라고 하는 거는 제 얼굴을 가려야지 멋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누군지, 네, 아이디 기억해놓고 다음에 들어오면은 못 들어오게, 아, 네, 아무튼, 네. 팬들 퀴즈 맞추기. 그게 뭐예요? 팬들 퀴즈 맞추기 뭐예요? 팬들 퀴즈 맞추기가 뭐예요? 음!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항상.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제가 들리는 곳이 있는데 제가 들리는 곳에 왔습니다.
카드를 대주세요.
음. 와인은 사진 않고요. 네, 이렇게 와인이 뭐가 있나 검, 이렇게 뭐랄까 그냥 보는 걸로 좀 만족하면서, 네. <laughs> 음. 나중에 와인도 유튜브를 <laughs> 찍을까 생각도 좀 하고 있는데, 와인 제가 진짜 또 좋아하는 와인이 있거든요. 저는 사실 어 그냥 와인은 평상시에 뭐랄까 그냥 이런 술집 가는 것보다 와인집 가는 걸 좋아해서 와인 한잔 하면서 맛있는 와인 먹으면서 그 향 느끼면서 계속 와인 먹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런 것도 좋아하고, 어, 특히 그 와인만 먹을 때, 다른 거 말고 와인만 먹을 때는 달달한 와인. 음, 네. 잠깐 전화가 와서 끊겼나 봐요. 네. 어, 조금 그 저희 집 근처가 다 와간 바람에 약간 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네, 조금 얼굴, 얼굴이 가까워도 이해해 주세요. 음. 자꾸 멈추나요? 어, 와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 제가 먹는 근데 와인은 포트 와인이라고 되게 달달한 와인이에요. 포트 와인이 달면서도 대신 도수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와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하기 전에, 어, 일단 먼저, 어, 모스카토 종류 화이트 와인, 모스카토 종류 와인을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이제 모스카토 와인이 계속 달기 때문에 나중에 좀 질린다 싶으면은 이제 화이트 와인으로 포도의 향을 조금 느끼시다가 이제 그 포도의 향을 조금 더 진하게 느끼고 싶으실 때 이제 레드 와인을 그때 드시면 돼요.
그러면 레드 와인에 이제 아, 이, 이 포도의 맛을 조금 느끼시면서 여러 가지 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나무향 뭐 아니면 뭐 스파이시한 맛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깔끔한 바디가 얇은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두꺼운 걸로 가면서 이제 드시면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와인의 향이랑 제가 또 향수 좋아하잖아요. 향수 좋아하듯이 와인 이런 포도 향이나 그다음에 맛이나 이런 거에 되게 많이 그걸 끌려 해서 그래서 와인을 좀 좋아하는 건데, 그래도 음, 그것도 좋지만 네, 어, 정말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좀 좋은 사람과 함께 나누면서 먹을 수 있는 게 포트 와인인 것 같아요. 와인 중에서 포트 와인. 포트 와인이 정말 맛있어요. 포도 향도 강하고 도수는 높지만 대신 어, 네, 달콤하게 먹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음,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 잘 모르시겠으면 포트 와인도 종류가 정말 많, 다양한데, 어, 여러 가지가 많긴 한데, 그, 그래도 좀 가볍게 시작할 거면 그냥 음, 가자 주류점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셔서 포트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거리가 있긴 하지만, 네. 그러면 갑작스럽지만 그러면 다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